만나서 반갑다. 나는 하늘마루의 왕자 주비라고 한다. 원래는 하늘도깨비지만 인간 세상을 구경하기 위해 잠시 인간 모습으로 변신 중이다. 헌데 인간 세상에는 참으로 재미있는 것이 많구나. 스키, 축구, 불꽃놀이, 아! 오토바이라는 것도 참으로 신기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인간 세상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바로 이 콜라라는 것이다. 어쩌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 것인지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구나. 주비, 너 또 콜라 먹는 거야? 그거 많이 먹으면 이 썩는다니까. 어허! 무엄하구나. 감히 누구에게 잔소리를 하는 것이냐? 뭐? 조그만 게 진짜. 야, 콜라 내려놓고 당장 양치해. 으아! 무슨 짓이냐? 당장 이 무엄한 손을 치우지 못하겠느냐?
에이.
헬로, 라라예요. 오늘은 하늘도깨비 주비가 인간인의 모습을 상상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캐릭터를 고르고 시작해볼까요? 출발! 먼저 헤어 컬러와 눈썹 컬러를 주황색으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고글을 쓴 헤어스타일을 선택해줍니다. 다음은 눈 모양을 고르고 커스텀 버튼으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줄게요. 눈꺼풀 모양을 고르고 아이라인을 좀 더 자연스러운 걸로 바꿨어요. 속눈썹을 없애고 눈썹의 모양과 위치를 조정해줬어요. 다음은 어울리는 코를 고르고 입술도 골라줄게요. 커스텀 버튼으로 입술과 코, 얼굴형을 조정해줍니다. 블러셔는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바꿔주고 입술 색깔은 연한 주황색으로 선택! 주비의 눈은 하늘색이니까 하늘색 렌즈를 골라줄게요. 이제 옷을 골라볼까요? 귀여운 옷이 많아서 고민하다가 하얀색 옷으로 결정했어요. 하얀 부츠까지 코디해주면 완성! 하늘 도깨비 주비와 비슷한 것 같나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신비금비와도 재미있는 사진 많이 찍어봤어요. 멋진 댄스 영상도 찍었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